출발했습니다. 서울 사경주 국산 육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입니다. 바깥쪽 십 번 썬더스톰 출발대 이탈이 빨랐습니다. 그러나 안쪽에서 사 번 K파워풀이 먼저 빠르게 치고 나면서 선행에 나서고 있습니다. 바깥쪽 십 번 썬더스톰, 한가운데 육 번 플래시 골드도 빠르게 치고 나면서 사 번 K파워풀의 오른쪽 자리에서 반마신차로 따라붙었습니다. 선두는 사 번 K파워풀, 이 위는 육 번 플래시 골드, 바깥쪽으로 십 번 썬더스톰이 삼 위입니다. 안쪽으로 이 번 나우 엘리트와 일 번 베스트 킹덤이 사, 오 위로 따라붙었습니다. 중간 그룹의 육 위권 뒤쫓는 칠 번 아놀드 퀸, 안쪽에 삼 번 에버더 크라운이 칠 위로 이제 삼 코너를 선회하기 시작합니다. 사 번 K파워풀과 바깥쪽 육 번 플래시 골드 두 마리의 격차 반마신차의 접전입니다. 이 마신 뒤 외곽에 십 번 썬더스톰이 여전히 단독 삼 위, 사 위까지 올라와 있는 칠 번 아놀드 퀸입니다. 안쪽으로 일 번 베스트 킹덤이 사, 오 위권 다툼을 벌이면서 이제 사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중간 그룹에는 팔 번 메가스텝이 이제 칠 위권, 오 번 용암스타는 팔 위권 뒤쫓으면서 이제 모두 사 코너를 선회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직선주로 접어들면서 K파워풀이 걸음을 내기 시작합니다. 단독 선두 이제 사 마신차 격차를 벌리기 시작했습니다. 이동하 기수한장 사 번 K파워풀 단독 선두, 단독 이 위 지키고 있는 육 번 플래시골드, 데뷔전에서는 십 위를 기록했던 이세신임합니다. 여기에 일 번 베스트 킹덤이 바깥쪽에서 삼 위까지 올라와 있고 십 번 썬, 썬더스톰이 계속해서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. 사 번 K파워풀 단독 선두, 단독 이 위는 육 번 플래시골드, 삼, 사 위 접전에서 바깥쪽에 십 번 썬더스톰이 근소하게 앞선 것으로 보입니다.